수생목의 이해. 오늘은 상생관계의 하나인 수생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생목은 물이 나무를 돕는 관계를 의미해요. 즉, 물이 나무에게 영양을 공급해 나무가 잘 자라도록 돕는 것을 말해요. 이 개념을 잘 이해하면 자연의 이치와 우리 삶 속에서 서로 돕고 성장하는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수생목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수생목이란 물이 나무를 생장시키는 과정을 뜻해요. 물이 나무에 필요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하여 나무가 잘 자라게 하는 것이죠. 이 과정은 자연의 순환과 성장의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비가 내리면 나무의 뿌리는 필요한 수분을 흡수하고 그 수분은 나무의 성장을 돕습니다. 이렇게 물과 나무가 서로 연결되어 상생하는 것이 수생목입니다. 이 과정을 우리 삶에 비유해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물은 우리가 배워야 할 지식이나 경험을 상징하고 나무는 우리의 꿈이나 목표를 상징해요. 물이 나무를 돕는 것처럼 우리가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쌓으면 우리의 꿈과 목표도 더 크게 성장할 수 있겠죠. 수생목의 예시와 비유를 통해 좀 더 쉽게 이해하도록 해요. 그럼 수생목을 이해하기 쉽게 비유로 설명해 볼게요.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을 생각해 봅시다. 물은 학생이 배우는 지식이고 나무는 학생의 성장이에요. 학생이 꾸준히 공부물을 공급받으면 그의 지식과 능력 나무는 점점 자라게 됩니다. 만약 공부하지 않는다면 물이 부족한 나무처럼 성장도 멈출 수밖에 없겠죠. 또 다른 예로 회사에서 멘토가 신입사원에게 업무 지식을 가르치고 신입사원이 그 지식을 바탕으로 업무 역량을 키워나가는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멘토는 신입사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경험과 조언물을 제공하고 신입사원은 그 도움을 받아 자신의 역량 나무를 키워나갑니다. 이때 조언이란 물과 같은 것이고 역량은 나무에 해당하지요. 이런 식으로 수생목은 성장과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상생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수생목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답니다. 수생목의 개념은 단순히 자연의 이치를 설명하는 것을 넘어 서로 돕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해주는 우리 삶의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서로 도우며 성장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도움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돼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건물이 우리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또한 수생목은 준비와 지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나무가 잘 자라기 위해선 물이 필요하듯 우리가 꿈을 이루기 위해선 적절한 준비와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개인의 성장뿐 아니라 공동체의 발전도 이룰 수 있어요. 수생목은 물이 나무를 돕는 관계로 자연의 원리이자 우리의 삶에서 상호 협력의 중요성을 가르쳐주는 핵심 원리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연의 이치뿐만 아니라 인생에서 서로 돕고 발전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고 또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 과정에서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때요? 수생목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가나요? 물론 나중에 중급반으로 올라가면 좀 더 자세하고 세밀하게 공부하게 될 때는 지금 공부한 내용보다 더 많은 내용들이 수정되거나 첨부될 거예요. 그러나 걱정하지 말고 차근차근 한 걸음씩 나아가도록 해요. 그럼 다음에는 목생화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해요. 안녕.